무슨 미션이죠? 4관 격돌 5트 안에 깨면은 5000 치즈. 왼쪽 거야? 하... 일단 위치 좀 찾을게. 얘구나. 아, 지금이구나. 아, 오케이 오케이. 도전. 5트면 할만하지 않나? All perfect이어야 되나? 오케이, all perfect 한번 해봐야겠다. 왜 잘하냐고? <laughs> 아니 그냥 보고 치긴 했는데. 아, 세 번째 박자 조금 땅땅땅 해야 되는구나. 아직 3트 더 남았음. 그렇지. <laughs> All perfect. 3트 안에 깼습니다. <laughs> 4관 가시겠네요는 밴해야겠다. <laughs> 저거? 오른쪽 거 한번 해볼까요? 이건 하나야? 이게 대격돌이야?
All perfect. <laughs> 둘 다 처음 해봤어 오늘. 아, 뭔 소리라는 거야. 칼딱기 소질 미쳐. 아, 역시 프로 칼딱러.
5,000원이 안 아까운 실력이었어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고고학 미니게임 난이도 하락 없이 할 때 알아서. 아, 맞네. 그때도 사람들이 뭐야 이거 그러면서 사람 다 오케이 있냐고.